여러분, 절대로 이 나무 밑에서는 절대로 떨어진 열매를 주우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요, 밤 같은 열매가 들어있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이거를 어, 밤, 밤이라고 생각해서 먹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거를 드시면은 구토, 설사, 후 복통이 계속되면서 심한 통증이 일어나면서 복통으로 인해 사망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망. 죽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열매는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이런 거 있으면은 절대 먹지 마세요. 그래서 위에 열매가 달려있을 거예요. 여기 이런 이런 풀잎, 이런 풀잎 절대 드시면 안 되고, 여기 떨어진 것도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밤이라고 착각할 수가 있거든요. 한번 까보겠습니다. 일단은 전 절대 만지지도 않을 거예요. 네, 이상한 게 들어있는 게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마로니에 열매, 즉 밤처럼 생긴 어, 독열매입니다. 독. 안에 독이 들었거든요. 절대 드지 마, 드시지 마세요. 제발요. 안 그러시면 우리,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시민들 거의 다 죽습니다. 전 그런 게 너무 싫더라고요. 죽는 게. 여기 이런 큰 나무 절대로 다가가지 마세요. 그러, 다가가서 무슨 돌 같은 걸 주, 밤 같은 걸 줍자마자 아마도 사망하실 수가 있습니다. 드셔서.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 울 것 같아요, 진짜. <laughs> 근데 제가 이, 이 나무의 차이점을 알려줄게요. 차이점은 보시면 이런 마로니에 열매가 떨어져 있잖아요. 이 열매 이름이 마르, 마로니에 열매인데 다른 밤나무 같은 게 있어요. 밤나무랑 마로니에 열매랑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밤나무 가시가 진짜 많은 어, 열매는 좋은 거고, 가시가 없는 없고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가시 없는 이런 게 마로니에 열매라서 요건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 가시 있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 가시는 있잖아요. 어, 밤처럼 생겼기 때문에 이렇게 가시가 있는 겁니다. 가시 있잖아요. 가시. 이거 착각하지 마세요. 밤송이는 가시가 매우 많습니다. 근데 마로니에 열매는 가시가 띄엄띄엄 있는 겁니다. 착각 주의하세요. 진짜 제발 주의하세요. 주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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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제가 어, 사진 한 장 한 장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